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루트 연주한 다음에 여러분들 악기를 이대로 빼서 그대로 케이스에 넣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요. 악기를 닦고 또 잘 관리할 때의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루트를 연주하고 난 다음에 이 상태가 되죠. 여기에서 자, 다 이렇게 마디마디 다 빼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빼서 음, 여러분들 어, 악기랑 같이 들어있는 이런 악기 닦는 막대가 있어요. 이 막대에는 이 끝부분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. 뚫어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자, 면손수건이에요. 면손수건을 준비해서 요 맨 끝부분을 여기다가 넣어요. 넣으라고 이렇게 뚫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음, 너무 두껍게 감으면은 악기 속에 들어가서 빠져나오지 않는 경우가 우리 친구들에게서 정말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적당하게 감아서 어, 이 수건이 어, 물기를 잘 제거하고 어, 무사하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적당하게 감아줘요. 그런 다음에 헤드 부분 뺐죠. 자, 여기다가 넣을게요. 넣어서 조심스럽게 돌려줘요. 이렇게 돌려서 물기가 제거됐는지 보고 이 상태로 그대로 넣는 거예요. 자, 방향을 보세요. 케이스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풋 부분 해볼게요. 지금 이 방향으로 넣을게요. 넣어서 우리 친구들 급하니까 넣어서 이쪽으로 한 번에 휙 빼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러면 안 빠질 경우도 있고 악기에 무리가 되니까 어, 그, 어, 그런 거는 조금 삼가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, 한쪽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자, 닦아서 이 방향대로 그대로 넣을게요. 그렇게 하고 자, 이제는 자, 본관 바디 부분인데 여기도 지금 솔샤키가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자, 여기 볼게요. 요 끝부분으로 넣어서 돌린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또 넣어서 돌려줘요. 저 끝으로 한 번에 쑥 빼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 주고요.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 여기 닦을 때에 이 키가 많이 있는 부분을 꽉 누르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도 이 악기에 좀, 어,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살살 잡든지 아니면 키가 많이 없는 부분들 잡는 편이 무척 좋아요. 이렇게 하고, 자, 솔샵 키, 솔샵 키가 이 선생님 방향으로 나와 있죠. 이런 식으로 돼서 그대로 들어가도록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보여드릴게요. 여기 키를 조심하세요. 이 키가 윗방향으로 가서 케이스를 딱 닫는 경우 정말 악기가 크게 고장날 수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랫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, 자, 이 모양대로 딱 맞춰서 잘 닫아서 다음 또 연습할 때까지 보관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키마다 물기가 있어서 이제 종이로, 어, 이제 이렇게 끼워서 물기를 제거하는 방법들도 있는데 그런 자세한 방법은 또 선생님 레슨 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악기 잘 관리하는 습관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